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SK바이오팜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답답함의 연속이지만 결국 한 건 해주는 SK바이오팜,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, 아, 일단은 그래도 오늘 다시 좀, 음, 십만 팔천 원 선 아래로 내려왔지만 그래도 어, 올라갔다는 게 어디야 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. 음, 진짜 이렇게 단기간에 아니야 난 더 할, 아니야 난 더 할 수 있어, 어, 더 올라갈 수 있어 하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어, 쉬운 판단이 아니긴 하거든요. 음, 상당히 좀 오랜 생, 생각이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라서 음, 그냥 나름대로의 어떤 바이브가 아, 저기 한다고 해도 뭐 그냥 이것저것 하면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음, 그런 부분들이 좀 마련이 돼가지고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 결국은 이제 칠만 오천오백 원, 어, 십만 팔천 원 선 뭐 이렇게 움직이면서 활성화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음, 그냥 나는 너무 멋있어. 지금 흐름이 너무 멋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. 예. 그냥 딱 그렇게만 이야기를 해도 이 친구는 그래, 어, 그럴 수 있지 하는 식으로 저는 이제 이야기할 수 있다고 봐요. 예.